야, 근데 리알토 밖에 이런 공간이 있었어? 와, 씨, 멋있다. 오, 연습하기 좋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해당 사이트의 인기 워크샵 코드라는 게 있어서 한번 해보려는데, 보시다시피 해외에서 만든 워크샵들이 많더라고요. 재미나고 신기한 게. 그래서 오늘은 어떠한 워크샵들이 요즘에 해외에서 핫한가 한 번씩 체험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레이스? 어, 뭐야 이거? 어, 뭐 왜 이렇게 떼거지로 모여있어? 땀내나게. 어? 타이어 굴렸어. 어디까지 가야 돼? 목표가 어디야? 오, 아, 아! 어, 이런 식이구나. 야, 이거 재밌다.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이번엔 진짜 일 등 한다. 아, 저 왼쪽 동굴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어, 저분 뭔데 계속 일 등해? <laughs> 다 알았어, 다 알았어. 아, 솔직히 저분 핵 쓴다. 핵 쓴다. 핵 쓴다. 야, 똑같이 갔는데 어떻게 저분 일 등이야. 뭐야, 이번에 일 등 바뀌었어. 뭐야. 아, 이거는 트레이서 에임 연습하는 건가 보다. 어, 이거 괜찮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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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laughs> 더럽게 못하네. 잘하는 거 한 장면 딱 연출해가지고 그것만 쓰자, 유튜브에는. 이런 식으로 트레이서 연습하는 건가 봐요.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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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이런 식으로 점멸 부착고.
어림없는 소리.
네, 다음 거 할게요. 어, 뭐야, 뭐야. Crazy aim speed. 아, 이런 식이야? 아이씨, 에임 갑자기 엄청 올라갔어. 이거 뭐야. <laughs> 오, 이번엔 다섯 배 빨라졌어. 아, 이런 식으로 게임 오버워치를 하는 거구나. 십 초마다 계속 바뀌어요, 뭔가 규칙이. 오씨, 엄청 빨라. 어, 뭐야 뭐야, 갑자기 갑자기 뭐야, 또 에임 빨라졌어. 아, 야, 잠깐만, 날 꺼내줘 여기서. 어... 어... 오, 원이케이. 어? 이건 뭔가요? <laughs> 왜 벌레가 한 마리 있어? 벌레가 한 마리 춤추는데? <laughs> 아, 벌레가 피아노 치고 있는 거였네? 라운드 원. 어? 저기서 그리는가 봐요. 화가인가 보다. 어, 뭔가 그리기 시작해요? 어, 뭐야? 이게 뭐지? 어, 뭔가 잘 그리는 것 같은데? 어, 이분 고수 같은데? 뭐야 이게? 빈페이드님 맞췄다고? 이게 뭔데? 펜슬! 아씨, 더럽게 못 그리신다. Zoo park in 오버워치? 동물원이 있다고? 오버워치에? 동물원이야 이게? Mini food store? 아, 여기 음식점이야? 아, 동물원이어서 뭐 하는 데인데? 어, 커피 한 잔이요? 다 부숴버렸네? <laughs> 킹콩, 어, 뭐야, 저기 킹콩 있나봐. 어, 뭐야, <laughs> 씨, 깜짝이야. 아, 진짜 킹콩이네. 아, 여기서 사진 찍는 거야? 아쿠아리움? 오, 뭐야. 오, 아쿠아리움 왔어요. 물고기들이야? 어떻게 나가? 왜 안 나가죠? 나 여기서 꺼내줘. 아, 절로 나가야 되나? 뭐, 깜짝이야. 왜 이렇게 커? 어, 뭐야? 어? 어? 아, 파라 타고 다니는 거야? 열기구야?
<laughs> 오... 리알토 보트 라이드 해볼게요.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네. 뭐야? 어? 배 탔어. 오, 뭐야? 이 보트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매칭 기다리면서 이거 타면서 멍 때리는 거야? 야, 근데 리알토 밖에 이런 공간이 있었어? 숨바꼭질인가 본데 이번 건? 아, 여기가 술래? 아, 내가 술래하는 게 낫겠다. 어, 이제 찾는다. 조그만 해줬나 본데 영웅들이? 아닌가? 어떻게 찾아 이건? 어? 뭐야 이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메르시네? 풀숲을 찾아보라고?
Nope. Nope.
아, 이런 데 숨은 거야 설마?
Nope. Nope.
개답답해. 어디 숨었지? 뭔가 되게 발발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방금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봤어. 오. 와씨, 이 조그만한 걸 어떻게 찾아? 와, 어디 있었냐? 어? 우와! 우와, 이쁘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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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점점 많아져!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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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튕겨내게 딱 했네. 블랙홀인가? 씨, 정신이 혼미해지는데? 와, 씨, 멋있다. 들어가면 어떻게 돼? 와, 씨, 녹아. 이번에는 Defend Castle 해볼게요. 성을 지키는 것 같은데 그냥? 피브이이 모드 같은 건가 보다. 여기서 지키는 거. 아, 저게, 아, 디펜스인데 뭔가 태어나면서 오네 계속 무한대로. 깜짝이야. 어? 어, 나 죽어. 어, 죽었어 나. 아, 와, 야, 잘 만들었다. 정켄슈타인처럼 만들었는데? 저기 문을 뿌개네. 아, 게이트 체력이 있네 정면 위에. 오씨, 징그러워. 젠야타들 어떻게 저렇게 많이 태어나게 하지? 어, 젠야타 너무 많아. 얘 또 언제 일로 왔어? 어, 아이씨. 어, 토르비욘 좋은데? 어, 이분 어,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고수네? 어, 토르비욘으로 문수리도 되네? 토르 필수구나. 이건 재밌겠다. 좀 친구들끼리 하면은. 루나팍 in 오버워치? 어, 뭐야? 오, 호러 부스래. 뭔데? 어, 들어왔어. 오씨, 아무것도 안 보여. 오씨, 뭐야? 어? 와씨, 깜짝이야. 뭔가 날 지켜보고 있는 기분인데? 어? 어씨, 나갈래. 뭐야 이게? 왜 못 나가? 뭐야? 누가 날 여기서 꺼내줘. 어떻게 나가는데? 어, 나왔다. 깜짝이야, 씨. 저거 뭐냐? 저거 어떻게 타는 거냐? 어, 탔다. 아, 와. 야, 씨, 고소공포증 걸릴 것 같아. 별의별 게 다 있네요. 오, 뭐야? 이걸 만들어놨어? 아, 아, 노래가 나오는 건 아니네. 야, 씨, 오버워치에서 어, 나 짱 잘해.
재밌는데? 약간 큐 기다리면서 멍 때리면서 하기 좋은데? 아 맞아, 아까 궁금했던 거. 사람 너무 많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렉이 너무 걸려서 관전자로 좀 빼놔야 될 듯 사람? 똥커는 살아남을 수 없다고?
튕겼어요.
튕겼어? 약한 자들은 튕겨버릴 수밖에 없다고. 어? 내가 약한 자였다고. 뭔가 연주한다. 렉이 너무 걸려서 무슨 연주인지 모르겠어. 알고 싶다. 오씨 깜짝이야. 뭔가 사람 얼굴이 보여. 와 뭔지 어 궁금하다. 제대로 재생해서 보고 싶다. 그죠? 어? 뮤직 어 잠깐만, 유튜브가 있어. 어, 시메트라들 나와서 연주해. 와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는? 진짜 광기가 만들어내는 워크샵이다. 이상한 워크샵 딴 것도 만들었어. 이건 뭐야? 뭐야 이거는? <laughs> 씨, 뭐야 이게? 한번 해볼까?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laughs> 씨, 이게 뭐야? 오! 깜짝이야. 때리면 공격하나? 오, 이건 뭐야? 오씨, 왜 이렇게 이뻐? 어? 어, 왜 이렇게 이뻐? 웬디 이분 뭐야? 오, 씨. 아, 버텨! 확! 밀어 제껴! 밀어 제껴! 아! <laughs> 대시는 뭐야? 하는 거야 그냥? 아, 이런 식으로 질풍참 연습하는 거야? 오, 이거 연습 많이 되겠다. 나도 여기서만큼은 질풍참, 고속 질풍참 장인? 나도 여기서만큼은 학살? 이번에는 이거 해볼게요. 마리오? 이건 뭐지? 재밌네. 어, 뭐야? 뭐가 엄청 많아. 어? Don't move. 어, 아, 움직였어. 나 졌대. Get on the platform? 어, 저 올라가래. 아, 못 올라갔어. 아, 나 개 못해. Hit the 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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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the ball. 오케이, 쳤다. 여기 올라가라는 건가? 아, 끝까지 살아남으라는 거였어. 아씨, 개 못해. Offensive Matrix. 어, Don't stop running. 나 안 뛰었어. 나 진짜. 아, 억울해. 와, 이거 빡센데? 어, 재밌다 근데. 이거거든요. 로드호그 트레이너래요. 트레이서.
Nope.
어,
Nope.
어, 어,
Nope. Nope. Nope.
어이씨, 어이씨, 다 피하는데?
Nope.
메이로 바꿔봐.
Nope.
어, 어, 무빙 뭐야? 오.
오, 올리기까지 해?
못 맞췄지롱.
오, 시프트도 써. 오, 연습하기 좋다 이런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워크샵 체험 컨텐츠, 재밌는 것도 있었고 실용적인 것도 있었고 신기한 것도 있었고 다양한 것들이 있는 워크샵 사이트인데요. 아래 고정 댓글에 해당 워크샵 사이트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재밌어 보이는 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수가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